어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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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 아름다운 진영 보이십니까? 이야, 이 별이 하나 있구만 여기 안에. <laughs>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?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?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? 오잉 공포 걸려요. 오잉 잘 가요. 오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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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겟팅이에요. 오잉 죽어요. <laughs> 졸라 세네. <laughs> 미친. <laughs> 엉 맞아버렸어요. 공포 걸려요. <laughs> 아니? 아니? <laughs> 아잉. 야.
안 돼! 말도 안 된다!
<laughs>
간다!
수학. 착?
Nope.
아, 수학 안 터졌어.
Nope.
응, 박스 끌어?
Nope.
응, 박스 끌어? <laughs> 끌어보실? 응, 박스? <laughs> 자궁두천 해보실? <laughs> 누가 손해일까? <laughs> 아, 아야. 메랑. 메랑. <laughs> 뭐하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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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음? 아이, 보호막 미친. <laughs> 얌. <laughs> 얌. 아, <laughs> 그래, 봉쇄죠? 봉쇄죠? <laughs> 봉쇄죠? <laughs> <laughs> 엥? <laughs> 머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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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놀래라. <laughs> 봉쇄죠? 어잉? 누구세요? 제 드세요? 박스요?
못 지나간다.
네, 박스요? 네, 박스요? 피했고요. 끌어보세요. <laughs> 무한반복일 텐데. <laughs> 아! 지옥을 맛볼 터냐. 뭐야, <laughs> 쓰레쉬 에이디네. <laughs> 봉쇄요. <laughs> 여기에요? <laughs> 못 도망가요? <laughs> 음미하면서 죽여야겠다. <laughs> 그 와중에 박스 끌었어. <laughs> 도망가! 님? 거기 박스임. <laughs> 오, 개빨라, 오, 개빨라, 개빨라, 개빨라. 그래서 뭐 임마, 너는 안 돼, 나한테. <laughs> 안녕. Q 막아주고, 때려주고, 때려주고, 피해주고, 먹어주고, 깔아주고, 때려주고, 도망가고, 공포 걸리고, 한 대 맞고, 두 대 맞고, 한 대 더 맞고, 한 대 때리고, 때리고, 공포 걸리고, 때리고.
죽이고 도망가고. <laughs> 오잉? 이건 뭐야? 뭐? <laughs> 야, 이렐리아 담당 일진이거든요, 제가. 이렐리아 잡으러 가겠습니다. 뭐예요? <laughs> 제가 그랬죠? 이렐리아 담당 일진이라고. <laughs> 멀리서도 죽이는 클래스. 내가 너의 엉덩이를 탐해주리. 어? 관심 좀? <laughs> 야! <laughs> 그 자리를 우르프에서 하게 될 줄이야. <laughs> 아우 씨, 까비. 아, 렌즈 좀 불편해요. 일로 가는 척? <laughs> 에이? <laughs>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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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빡치냐? 야. 야. 빡치냐? 아, 뭐야. 오면 죽어요? <laughs> 가짜인 걸 눈치챈 건가? 아씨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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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<laughs> 어서오세요. <laughs> 음미하면서 죽여주게. <laughs> 천천히 음미하면서. 아. <laughs> 하나 더 있어요? <laughs> 아, 아씨, 쉴드. 아, 개봐야. <laughs> 딜량 7만 넣었어. 아, 역시 사기는 사기다. 예전에 리오크 되기 전에 샤코 했을 때는 그래도 약간 양심은 있었거든요. 아, 리오크 되고 나서 이게 우르프로 넘어오니까 양심이 없네. 아무튼 오늘의 샤코는 여기까지. 바이.